안녕하세요. 복지만 챙겨도 먹고 사는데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드는 부자아빠 백억입니다. 매일 도움이 되는 핵심 정보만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기초연금 과연 현금소득 재산이 얼마 있으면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기초연금을 받을 예정이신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막연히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라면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막상 심사를 해보면 탈락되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모두 궁금해하시던 현금 소득 재산이 얼마까지 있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와 기초연금을 최대한 받을 수 있는 수준이 현금소득 재산을 각각 아주 면밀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이천이십삼 년 지급되는 기초연금은 단독 가구의 경우 삼십이만 천구백오십 원, 부부가구의 경우 오십일만 오백이십 원입니다. 이 기초연금을 받는 선정기준은 단독 가구의 경우 이백이만 원, 부부가구의 경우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그렇다면 얼마까지 있어야 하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을 지급하기 위해서는 가지고 있는 현금 소득 재산을 소득인정액이라는 것으로 환산하여 앞서 선정기준이라 말씀드렸던 단독 가구는 이백이만 원, 부부가구의 경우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 이하여야 합니다. 첫 번째로 현금은 얼마까지 있으면 가능한지입니다. 이해를 돕고 계산을 간단히 하기 위해서 다른 소득과 재산은 없고 현금만 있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현금은 우리가 생각하는 현금뿐만 아니라 예금, 보험, 주식, 채권 등 현금성 자산의 전체 합을 이야기합니다. 우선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현금 보유액은 육억 이천육백만 원까지입니다. 현금성 자산 육억 이천육백만 원을 소득인정액으로 환산하면 이백이만 원이 되기 때문에 기초연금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 기초연금 최소 지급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육억 이천육백만 원의 현금성 자산이 있는 경우 대략 삼만 원 수준 지급됩니다. 그렇다면 최대 기초연금액인 삼십이만 천구백오십 원을 전부 지급받기 위해서는 현금성 자산 오억 이천구백만 원 이하이면 됩니다. 현금 오억 이천구백만 원의 소득인정액이 바로 백육십구만 팔백오십 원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단독 가구이신 분들은 이 소득인정액 백육십구만 팔백오십 원 이하가 되어야 기초연금 최대치인 삼십이만 천구백오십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부가구의 경우는 현금 얼마까지 있어야 하는지 살펴보면 기초연금 지급 범위는 구억 팔천구백육십만 원 이하가 되면 소득인정액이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이 되어 기초연금을 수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몇만 원 수준이므로 기초연금 부부가 받을 수 있는 최대치인 오십일만 오천백이십 원을 받을 수 있는 현금 수준이 얼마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현금은 팔억 삼천오백만 원 이하가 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팔억 삼천오백만 원을 소득인정액으로 환산하면 이백칠십일만 육천팔백팔십 원이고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에서 이백칠십일만 육천팔백팔십 원을 빼면 오십일만 오천백이십 원이 됩니다. 즉 부부가구인 경우 소득인정액이 이백칠십일만 육천팔백팔십 원 이하라면 최대 금액인 오십일만 오천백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금을 집 금고에 두시거나 이율이 전혀 없는 출금 통장에 수억 원의 돈을 넣어두는 분은 없으실 겁니다. 그러므로 현금성 자산이 많은 분들의 경우 요즘과 같은 고금리 시대에는 예금과 적금을 활용하실 텐데 이때 발생되는 이자소득이 기초연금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단순화 작업을 위해 이율 오 퍼센트의 예금에 현금만 보유하고 있는 경우 보유 중인 현금의 소득인정액과 이자소득액의 소득인정액을 합산하여 실질적인 기초연금의 커트라인과 최대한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독 가구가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오 퍼센트 예금에 현금을 보유할 경우 이억 원과 삼억 원 사이의 예금에 가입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도 있으며 탈락하기도 합니다. 대략 이억 구천만 원 수준 이하여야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으며 이억 오천만 원 수준 이하라면 기초연금 최대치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부부가구의 경우 오 퍼센트 예금에 현금을 넣어뒀을 경우 사억 오천만 원 이하만 예금에 넣었을 경우 기초연금 대상으로 선정될 수 있으며 삼억 팔천만 원 수준 이하라면 기초연금을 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오로지 현금만을 고려한 사항으로 일반적으로 적용하기는 어렵겠으나 이 정도의 현금성 자산을 예금에 넣어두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구나 정도로 파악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재산이 얼마까지 있으면 수령 가능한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또한 계산과 설명의 편의를 위해 다른 소득과 현금은 없고 재산만 있는 경우를 말씀드립니다. 재산의 경우 단순히 내 명의의 부동산이 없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재산은 없으나 전월세로 거주 중이라면 그 보증금 또한 재산으로 봅니다. 더불어 가족집에 무상임차를 하는 경우도 재산으로 보게 됩니다. 재산에는 대표적으로 부동산이 있는데 부동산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리고 대도시, 중소도시, 농어촌에 따라 공제액이 달라 같은 공시지가라도 보유 중이 재산의 위치에 따라 기초연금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도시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 중소도시는 팔천오백만 원, 농어촌은 칠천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합니다.
우선 기초연금을 받기 위한 커트라인은 단독 가구의 경우 대도시는 칠억 사천백만 원 이하, 중소도시는 육억 구천백만 원 이하, 농어촌은 육억 칠천팔백만 원 이하라면 기초연금 대상이 됩니다. 그러나 역시 최저 수준의 기초연금을 받는 것은 큰 의미가 없으므로 기초연금 최대치인 삼십이만 천구백오십 원을 모두 받으려면 얼마까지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대도시에 재산을 갖고 있는 분은 육억 사천사백만 원 이하이면 되고, 중소도시는 오억 구천사백만 원 이하, 농어촌 도시는 오억 팔천백구십일만 원 이하라면 기초연금 전액 수령이 가능합니다. 이제 부부 가구의 경우를 살펴보면 대도시는 십일억 이하, 중소도시는 십억 오천만 원, 농어촌 십억 사천만 원의 재산까지는 소득인정액으로 환산하면 부부 가구의 기준액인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이 됩니다. 그렇다면 부부가 받을 수 있는 최대치인 오십일만 오천백이십 원을 모두 받기 위해서는 대도시는 구억 오천만 원, 중소도시는 구억 원, 농어촌은 팔억 팔천칠백만 원 이하라면 부부 가구의 경우 기초연금을 전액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근로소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또한 계산과 설명의 편의를 위하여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로 단순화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단독 가구가 기초연금을 받으려고 하면 월소득이 삼백구십육만 오천칠백십사 원 이하라면 소득인정액으로 환산 시 이백이만 원이 되어 기초연금 대상이 되고, 기초연금 최대치인 삼십이만 천구백오십 원을 받기 위해서는 단독 가구의 근로소득은 삼백오십만 오천칠백팔십육 원 이하라면 기초연금을 모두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부부 가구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기초연금을 받기 위한 커트라인인 근로소득은 육백칠십칠만 칠천백사십삼 원 이하라면 수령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대치의 기초연금인 오십일만 오천백이십 원을 받기 위해서는 근로소득액이 육백사만 천이백오십칠 원 이하라면 소득인정액이 이백칠십일만 육천팔백팔십 원이 되어서 기초연금 오십일만 오천백이십 원을 모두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근로소득에는 매월 현금으로 들어오는 개념인 국민연금, 임대소득, 사업소득도 포함됩니다. 이것도 추가를 해야 하지만 단순화하여 말씀드렸고, 이번 영상을 통하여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의 요구가 많으면 소득, 재산, 현금을 혼합하여 계산해보고 다양한 경우의 수를 계산한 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현금 재산소득이 얼마 있어야 기초연금을 수령 가능한지와 최대치를 받을 수 있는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현금이나 재산 근로소득만 따로따로 계산한 종합을 좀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삼 년 기초연금 대상 금액이 되려면 단독 가구인 경우 현금만 있으면 육억 이천육백만 원 이하, 재산만 있을 경우 칠억 사천백만 원 이하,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는 삼백구십육만 원 이하면 기초연금 대상이 됩니다. 부부 가구인 경우는 현금은 구억 팔천구백육십만 원, 재산은 십일억 원, 근로소득은 육칠백칠십 백사십삼 원 이하면 기초연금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초연금을 전액 다 받는 금액인 단독 가구 삼십일만 천구백오십 원, 부부 가구 오십일만 오천백이십 원을 다 받기 위해서는 단독 가구인 경우는 현금이 오억 이천구백만 원 이하, 재산만 있을 경우는 육억 사천사백만 원 이하, 근로소득만 있을 경우는 삼백오십만 원 이하면 다 받을 수 있겠습니다. 부부 가구인 경우는 현금은 팔억 삼천오백만 원 이하, 재산은 구억 오천천만 원 이하, 근로소득인 경우는 육백팔십만 원 이하가 되면 기초연금을 다 받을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만약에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으시면 이 돈을 다 받지 못하시고 국민연금 수령액에 따른 감액만큼 줄어든 금액을 받게 됩니다. 사실 너무 복잡하여 가장 마지막에 안내드렸던 기초연금 수령 가능 범위와 최대 가능 액수만 기억하셔서 본인의 기초연금이 얼마 정도 가능하겠다 예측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현금소득 재산만 고려한 단순화한 작업이라 직접적으로 적용해 보기는 무리가 있지만 대충 얼마 정도 있으면 받을 수 있을지 감을 잡으실 수는 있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복잡한 사례와 현금소득 재산 모두를 고려하여 계산하는 등 조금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기초연금을 완전 해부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생활 속에 도움되는 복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